서울에서만 하루에 300대꼴로 자동차가 늘어나고 있지만은 이 차를 세워두는 주차장은 거의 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심에서는 차들이 세워둘 곳을 찾기 위해서 빙빙 돌아서 교통난을 가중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서울의 주차장 실태와 그 대책을 이세강, 한상덕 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명동 입구에 있는 도로변 유료 주차장입니다. 이곳에는 수용 능력보다 많은 차들이 항상 몰려와서 제때 주차를 하지 못하고 길을 막고 주차를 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차를 여기 세워놓고 계신데 이제 왜 그러시는 겁니까?
주차를 하기 위해서요. 저 주차장 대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차 댈 만한 데가 없어가지고요. 차를 갖다 뺑글뺑글 도는 경우가 허다하다고요, 아주. 그러다가 다시 원위치에 와도 차 댈 자리 없으면 또 돈다고요, 몇 바퀴씩이라도.
이 같은 현상은 하루 평균 300대꼴로 급증하는 차량 수에 비해 그만큼 주차 수요도 늘고 있으나 주차장 공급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의 차량 대수는 6월 말 현재 57만 6천 대로 이 가운데 자가용 승용차가 60%를 차지할 만큼 선수운전자가 늘고 있어서 주차난은 가중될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이 때문에 특히 차량이 집중되는 서울 4대문 안 도심에는 주차 공간이 4만 대분 정도밖에 없어 차량들이 인도와 차도를 가리지 않고 서 있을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차량 대수 57만여 대, 주차장 면적이 공민영을 합쳐 고작 20만 대분이 채 안 되는 실정이기 때문에 도심뿐만 아니라 아파트 단지까지 주차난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서울시 등록 차량이 100만 대를 돌파할 91년까지 해마다 5, 6천 대분씩의 주차장을 확보해야 주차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다는 것이 서울시의 자체 분석입니다. 하지만 서울시 대책은 그렇게 확실하지가 않습니다.
이러한 주차장 부족 현상을 해결하기 위하여 용산 주차빌딩, 무교공원 지하 주차장 등 노외 주차장을 적극 개발과 역세권 주차장을 많이 마련하여 도심에 들어오는 차량 대수를 줄여나가는 데 적극 힘쓸 계획입니다.
서울시는 연차별 확충 목표를 수요 분석에 따라 세워놓았으나 건축 경기 부진 등의 이유로 목표를 채우기가 어려운 전망입니다. 전문가들은 서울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도시가 어쩔 수 없이 밀려놓은 자동차 문화를 어떻게 수용하느냐는 문제부터 검토해 주차 문제에 대한 근본 대책을 세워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소형 건물의 공동주차장 확보를 비롯해서 노상 주차장을 장기 주차 대책을 세울 때까지 잠정적으로 인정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고, 좁은 공간을 최대한 이용할 수 있는 수직 순환 방식이나 엘리베이터식 주차시설을 적극 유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존의 주차시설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운전자들의 주차의식을 하루빨리 확립해야 한다는 점도 지적되고 있습니다.